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 한국 아이엠디 국가 경쟁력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아이엠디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 국가경쟁력 평가 결과 우리나라 종합순위는 평가 대상 육십삼 개국 중에서 이십팔 위로 전년보다 한 단계 하락했습니다. 아이엠디라고 하는 것은 스위스 로잔에 있는데요. 이 아이엠디는 매년 오월 말 세계 경제력 연감을 발간하고 있는데요. 이 발간 내용에는 크게 사 대 분야에 대해서 핵심 내용이 되겠는데요. 경제, 그 나라의 경제 성과와 그리고 정부의 효율성, 그리고 기업의 효율성, 그리고 네 번째 인프라가 되겠는데, 이런 사 개 분야의 이십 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백삼십오 개의 세부 항목, 그리고 통계는 백사십삼 개, 설문은 구십이 개에 대한 순위평가를 기초로 해서 각국의 종합순위를 산정하게 되는데요. 이 설문조사는 해당 국가의 기업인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낮은 순위를 기록해오던 기업 효율성 분야는 경영활동 분야 개선 등으로 순위가 사십삼 위에서 삼십사 위로 상승을 했습니다. 경제성과 분야는 이십 위에서 이십칠 위로, 정부 효율성 분야는 이십구 위에서 삼십일 위로, 인프라 분야는 십팔 위에서 이십 위로 순위가 하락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경제성과 분야는 말이죠, 이십에서 이십칠 위로 하락을 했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의 어떤 경제 상황 여건이 불안하지 않습니까? 현재 우리나라는 정치적, 경제적으로 어쩌면 총체적인 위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으로 수출이 이 감소되면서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국가뿐만 아니라 기업들에게도 타격이 많습니다. 또 정부 효율성 분야는 이십구 위에서 지금 삼십 위로 떨어졌는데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의 행정 업무의 효율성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는 공무원들이 지식행정은 물론 부처 간의 융합행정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처의 이기주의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부처 간의 칸막이를 없애고 말이죠. 서로 융합으로 행정을 해서 국민들의 만족도를 줄 수 있는 그런 정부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야 되겠다 하는 것이 되겠고요. 자, 인프라 분야도 지금, 어, 십팔 위에서 이십 위로 떨어졌는데요. 인프라 분야는 여러 가지 분야가 있지만 지금 현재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아니겠습니까? 가장 중요한 게 기술 인프라가 부족하지 않나요? 심지어 말이죠. 국회에서 이천십칠 년 삼월 칠일 그 당시 정세균 국회의장이 말이죠, 대표 발의한 법안이 있어요. 그게 디지털 기반 산업 기본법이 있는데 이런 법조차 통과되지 않고 잠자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지금 이거 국회가 한심한 거예요. 제가 이거 그 정세균 국회의장이 대표 발의할 때 제가 칼럼을 썼었습니다. 이거 디지털 기반 산업 기본법 같은 거는 지금 국회에서 빨리 통과시켜 가지고요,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관련된 기본법이 있어야 된다고 제가 강력하게 그 칼럼을 쓴 기억이 있는데요. 이게 벌써 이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이 국회는요, 국민의 대의기관 아니겠습니까? 국회가 말이죠, 여야가 협치해서 시대 환경 변화에 대해서 앞서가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참 큰일입니다, 이게. 자, 그러면 국가별로 순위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평가 결과 한국은 육십삼 개국 중에서 이십팔 위로 전년 대비 일 단계가 하락했는데, 자, 그런데 한국은요, 아시아 태평양 국가 십사 개국 중에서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인구가 이천만 이상인 국가 이십팔 개국 중에서는 십일 위를 차지했는데, 여러분 잠깐 도표를 좀 보실까요? 국가 경쟁력 순위가 지금 많이 떨어졌었어요. 이천십삼 년도에 무려 이십이 위였어요. 십사 년도에 이십육 위, 십오 년도 이십오 위, 십육 년에 이십구 위, 십칠 년도 이십구 위, 이천십팔 년도 이십칠 위 했다가 다시 이십팔 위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국가 중 순위는 현재 이천십구 년 현재 구 위가 되겠고요. 인구 이천만 이상 국가 중 순위는 현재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는 십 위였는데 올해는 또 십일 위로 떨어졌습니다. 국가별 종합순위는요, 싱가포르가 전년보다 이 단계 상승해서 일 위가 됐습니다. 홍콩은 전년과 동일하게 이 위를 기록했고요. 전년도 일 위를 차지했던 기록했던 미국은 삼 위로 순위가 하락했고, 스위스와 아랍에미리트는 각각 사 위, 스위스는 사 위, 아랍에미리트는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역별로 살펴보면은 아랍에미리트가 칠 위에서 오 위로, 카타르가 십사 위에서 십 위로, 사우디아라비아가 삼십구 위에서 이십육 위로, 중동 국가들이 주로 순위가 상승을 했군요. 독일은 십오 위에서 십칠 위로, 영국은 이십 위에서 이십삼 위로, 프랑스는 이십팔 위에서 삼십일 위 등 유럽연합 이유 국가들 선진국들은 대체로 순위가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은 십삼 위에서 십사 위로, 일본은 이십오 위에서 삼십 위로, 오히려 순위가 떨어졌네요. 자, 여러분 그 도표 잠깐 보실까요? 주요국 국가 경쟁력 순위. 가로 안에 있는 것은 이천십팔 년 순위입니다. 싱가포르가 지난해 삼 위였는데 올해 일 위가 됐습니다. 상승했죠. 홍콩은 지난해도 이 위, 이번에도 이 위 유지됐고요. 미국은 지난해 일 위였는데 삼 위로 하락했고, 스위스는 지난해 오 위에서 사 위로 상승했고요. 아랍에미리트는 칠 위에서 오 위로 상승했고, 중국은 십삼 위에서 십사 위로 하락했고, 독일은 십오 위에서 십칠 위로 하락을 했고요. 영국도 이십에서 이십삼 위로 하락했고, 한국은 이십칠 위에서 이십팔 위로 하락을 했습니다. 역시 일본도 이십오 위에서 삼십 위로. 야, 일본이 이렇게 하락한 거는 이해가 좀 안 가요. 프랑스도 이십팔 위에서 삼십일 위로. 프랑스가 국가 경쟁력이 우리나라보다 더 떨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이거 유럽연합이 지금 경제 성장률이 좀 많이 떨어지고 있죠. 자, 우리나라 좀 평가를 보시겠습니다. 우리나라 평가입니다. 먼저 우리나라 경제 성과입니다. 지디피 규모, 교역 조건 등은 양호한 수준을 유지하였으나 수출과 투자와 취업자 등 증가율이 둔화되면서 칠 단계로 하락했습니다. 무려 경제 성과가 이십 위였는데 이십칠 위로 떨어졌습니다. 지디피 규모는 우리나라가 지금 십이 위, 지디피 대비 투자 규모가 사 위, 상품 수출 규모가 육 위, 교역 여건 육 위. 우리나라는 뭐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아, 교역 여건이 세계 육 위입니다. 장기 실업률도 삼 위가 되겠고요. 이천십팔 년 지디피 수출, 투자, 취업자 증가율이 이천십칠 년 대비 둔화되면서 국내 경제는 구 위에서 십육 위로, 무역은 삼십오 위에서 사십오 위로, 고용은 육 위에서 십이 위로 순위가 하락을 했습니다. 자, 경제 성과인데요. 경제 성과가 이천십삼 년도 이십 위였습니다. 이천십사 년도도 이십 위, 아, 이천십오 년도 십오 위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다가 아, 이천십칠 년도 이십 위, 이천십팔 년도 이십 위, 그러다가 올해 이천십구 년도 이십칠 위로 떨어졌습니다. 경제 성과는요, 국내 경제, 국제무역, 국제투자, 그리고 고용, 그리고 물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경제 성과를 파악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정부의 효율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재정수지, 그리고 창업 절차 등이 높은 순위를 기록했으나 노동시장 개방성 등이 하락하며 이 단계 하락했네요. 이십구 위에서 삼십일 위로 하락했습니다. 재정 분야는 재정수지 및 정부 부채가 증가율 개선에도 불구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 규모 증가. 어, 우리나라는 지금 정부 부채 규모가 증가되고 있죠. 이십삼 위에서 이십칠 위로 소폭 하락했고요. 지디피 대비 재정수지 비중이 이천십팔 년도 십육 위에서 이천십구 년 삼 위로, 일반 재정 정부 부채 실질 증가율 이천십팔 년도 사십오 위에서 이천십구 년 사십 위로. 여러분, 우리나라 그 국가 채무가 여러분들 얼마인지 아십니까? 엄청납니다. 올해 이천십구 년 말이죠. 국가 부채가 칠백십팔조 일천억 원입니다. 우리나라 지디피 대비 삼십팔 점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데 내년도에는 국가 채무가 더 늘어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칠백오십구조 일천억, 지디피 대비 삼십구 점 오 퍼센트. 아마도 이건 국가 국회 예산정책처가 발표한 건데요. 내년도에는 지디피 대비 실질적으로 말이죠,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이천삼십 년도에는 국가 채무가 무려 천이백사십조 구천억, 지디피 대비 오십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우리나라 제도 사회 여건은 창업 절차의 간소성에서 높은 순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노동 개방성은 육십일 위를 차지했고요. 하락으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창업에 필요한 절차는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민 관련법이 외국인 고용을 제한하는 정도 이천십팔 년도 오십오 위에서 이천십구 년도 육십일 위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도표를 보실까요? 정부의 효율성은 국가의 재정, 조세 정책, 제도적 여건, 기업, 정부가 기업 관련을 규제하느냐, 그리고 사회적인 여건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들을 정부의 효율성인데요. 이천십삼 년도만 해도 이십 위를 차지했어요. 이천십사 년도 떨어졌죠. 이십육 위, 십오 년도 이십팔 위, 십육 년도 이십육 위, 이천십칠 년도는 이십구 위로 하락했다가 또 이천십팔 년 이십구 위 그랬다가 올해 이천십구 년도 무려 정부의 효율성은 삼십일 위로 떨어졌습니다. 예, 삼십일 위로 하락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 기업의 효율성을 보겠습니다. 근로자들의 동기부여, 기업가들의 정신, 하, 기업가 정신이 있어야 되죠. 새로운 도전에 대한 대응 능력 등이 개선되면서 어, 구 단계가 상승했네요. 지난해 사십삼 위에서 삼십사 위로 상승을 했습니다. 근로에 대한 motivation 동기부여 개선 육십일 위에서 사십일 위로, 노동시장 분야가 이천십사 년 이후 최고치인 삼십육 위를 기록하며 상승했습니다. 혁신성장 추진에 따라 기업가 정신이 오십오 위에서 그래도 사십오 위로 이제 올라갔는데, 국민과 기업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대응 능력, 크, 나머지 분야도 개선되었는데요. 자, 국민과 기업의 새로운 도전에 대한 대응 능력은 상승했습니다. 국민들과 기업의 새로운 그런 도전의식, 도전에 대한 그런 대응 능력 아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도표를 보실까요? 기업의 효율성은 그 기업들이 제품을 생산하는 생산성과 그 다음에 노동시장과 금융과 그 기업의 경영활동과 그리고 어, 사용자와 근로자들의 행동, 가치, 예, 이런 것들인데요. 기업의 효율성이 이천십칠 년도는 사십사 위, 이천십팔 년도 사십삼 위, 아이고 이천십구 년도 삼십사 위로 상향됐네요. 자, 네 번째 인프라로 넘어갑니다. 인프라는요, 과학 분야 인프라는 크게 상승하였으나 기술과 교육 분야의 순위는 이 단계 하락했습니다. 십팔 위에서 이십 위로 하락을 했습니다. 과학 분야는 지적재산권 보호 강화, 연구 인력 확대 등으로 개선되며 이천구 년 이후 최고 순위인 어, 우리나라 과학 분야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아, 들어도 기분이 좋네요. 지적재산권 보호 수준 이천십팔 년도 삼십구 위, 이천십구 년도 삼십칠 위. 인구 천 명당 연구개발 인력은 이천십팔 년도 팔 위에서 이천십구 년 오 위로 상승을 했습니다. 교육 분야는 외국어 능력 및 대학교육 적합성 등에서 하락하였다. 우리나라 그 대학교육이 말이죠, 좀 문제가 있습니다. 기술 인프라는 쓰리지, 포지, 가입자 등에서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분 인프라 한번 보실까요? 인프라는 기본 인프라가 있고 기술 인프라가 있고 과학 인프라가 있고 보건 및 환경 인프라가 있고 교육 인프라가 있는데, 지금 인프라는 이천십칠 년 이십사 위, 이천십팔 년 십팔 위, 이천십구 년 이십 위로 인프라 구축도 좀 하락을 했습니다. 현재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지금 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기술 인프라가 하락하는 것은 크나큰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국가 발전의 저해 요인이 되는 것입니다. 작금의 시대는 말이죠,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키워드는 융합과 연결입니다. 이런 기술 인프라를 좀 확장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천십구 년 아이엠디 국가 경쟁력 평가 순위를 여러분들 도표를 한번 보실까요? 싱가포르 순위가 일 위입니다. 지난해 삼 위였죠. 홍콩은 지난해도 이 위, 올해도 이 위. 미국이 지난해 일 위였는데 올해 삼 위로 떨어졌고요. 스위스가 지난해 오 위에서 사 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랍에미리트가 칠 위에서 오 위로 상승을 했고요. 육 위가 네덜란드, 칠 위가 아일랜드, 팔 위가 덴마크, 구 위가 스웨덴, 십 위가 카타르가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저 밑에 있죠. 자, 태국이 이십오 위입니다. 태국이. 자, 태국이 뭐가 있길래 이렇게 국가 경쟁력이 이십오 위나 될까요? 좀 의아스럽고요. 영국은 이십삼 위가 되겠고, 이스라엘 이십사 위, 이십팔 위가 대한민국. 일본이 이렇게 떨어졌어요. 삼십 위가 일본 아니겠습니까? 프랑스도 삼십일 위, 사십칠 위 한번 볼까요? 헝가리가 사십칠 위입니다. 헝가리에서 그 사고가 발생해서 참 안타까운 사연들이 일어났는데요. 헝가리가 사십칠 위입니다. 멕시코가 오십 위가 되겠고요. 그리스가 오십팔 위입니다.
육십삼 위가 베네수엘라가 되겠습니다. 지금 베네수엘라는 엄청나게 어려운 상황이죠. 한국 아이엠디 국가 경쟁력이 한 단계 떨어진 이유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사 대 분야 중 상대적으로 낮은 순위를 기록해온 기업 효율성 분야는 경영활동 부분 개선 등으로 순위가 상승했고요. 경제 성과와 정부의 효율성 인프라 분야는 순위가 하락을 했는데, 정부는 이번 경쟁력 평가 결과를 바탕으로 국가 경쟁력을 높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는 십이 개 부처 차관들과 민간위원 열한 명으로 구성된 민간 합동 국가 경쟁력 정책협의위원회를 내달 유월 중에 개최해 주요 지표에 대한 개선 방안을 논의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 활력의 핵심인 민간 투자 분위기 확산에 주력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산업은 혁신해야 되겠죠. 지금 우리나라의 인구 변화가 아주 민감한데요. 앞으로 생산 가능 인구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유치원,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대학생, 학력 인구가 몇 년 사이에 백오십만 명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학교가 폐교를 할 것입니다. 또한 대학들도 수십 개 대학이 폐교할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인구 구조 변화 대응을 좀 강력하게 정책을 수립해야 될 겁니다. 우리 경제의 구조적 체질을 개선하기 위한 정부는 노력을 각별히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확대하고 맞춤형 지원과 사회 안전망을 강화해 나가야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매일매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